네, 한국정밀기계 종목번호 공일공 육팔공입니다. 일단은 어, 이거 일단 지우고 지우고 다시 잡아드릴게요. 이팔공팔. 패턴이 변경된 거예요, 지금 현재. 예. 종목이 좀 시간이 흐르면서 어, 뭐라 표현해야 돼? 이게 차트 분석은 과거, 현재로부터, 그러니까 당일 현, 일봉을 했을 경우에 당일 기준으로 해서 현재로부터 과거를, 과거의 역사를 기준으로 해서 차트를 분석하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제가 이 뭐야 작년 작년 초에 분석을 한 거니까 이게 작년 십일월쯤에 분석을 한 거죠. 작년 십일월에 분석을 해서 지금 거의 구 개월이 지났는데 거의 십 개월 정도 됐죠. 거의 일 년이 다가오는데 패턴이 당연히 변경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음. 물론 어, 차트마다 좀 변동이 심해지면 패턴이 변경되는 건 사실인데 패턴이 변경, 변경될 수, 될 수밖에 없는 기간이 지난 거죠. 이해되시죠? 음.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항대가 삼오공삼. 자주 해드릴 순 없으니까 일단은 이거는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 사이일팔. 절대 목표가는 아니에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식에서 백 퍼센트라는 단어를 잊으세요. 예, 백 퍼센트는 없어요. 이거 왜 들어갔다? 거래량이 터져줬으니까. 예. 거래량 안 터졌으면 들어갈 일이 없어. 왜 들어가 이거를 무섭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백이십에서 깨졌어. 깨져서 흘러내렸어. 예? 근데 거래량이 안 터져? 거래량 터졌잖아요 지금. 그죠? 예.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거래량 터지고 어떤 흐름을 보였다? 육십일선 일봉상으로 안착을 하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죠. 제 분석을 할 때 항상 하는 말. 일봉상으로 안착을 하고 난 뒤에 누를 때 매수해라. 예. 이게 일봉 대응이에요. 예. 근데 분봉 대응은 어떻게 한다? 뚫고, 그러니까 일봉상에서 이것도 뚫고 안착한 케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까? 아 잠깐만, 이게 얼마였어? 대충 이이삼칠 대충 할게요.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일봉 대응이었는데 이이삼칠.
여기서만 봐도 지금 이날 매수 단가 들어온 거죠. 여기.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뚫고 안착한 흐름. 이거는 제가 항상 말했듯이 뭐다? 거래량이 안 터질 때는 이렇게 차트가 깨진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예. 거래량이 안 터질 때는 차트가 깨진다. 그리고 그 후에 어떻게 된다? 거래량 터지면서 차트가 안 깨지죠. 예. 이제 그러면 지금, 지금 이, 이 거래량 때문에 이게 거래량이 상당히 작아 보이는데, 예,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면 거래량이 많이 터진 케이스인데 여전히 안 터지, 지금까지 안 터지던 거래량이 터진 거죠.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 이 깨진 기간이, 깨진, 깨진 기간부터 확인을 해야겠죠. 깨진 기간부터 해서 거래량이 봤을 때 이게 터진 케이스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많이 터졌다, 오늘은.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차피 어, 분석을 해드리, 어, 이거 하나 더 있었네. 이것도 지울게요. 이거 필요 없어요. 네, 필요 없어요. 종가 기준으로 두 개만 세팅해드린다. 두 개도 어, 목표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핸들링은 꾸준히 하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는 하셔야 된다는 거죠. 손절이나 뭐 이런 것들, 네, 꾸준히 하셔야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손절을 안 하면 리스크를 품고 있는 건데, 이런 종목은 특히 손절을 안 하면 안 되죠. 예. 물론 대형주도 마찬가지예요. 예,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작년 기준을 한번 보세요. 현재 기준 말고, 현재 기준 보지 말고 작년, 작년 십일월까지 제가 시황 분석한 게 십일월 달이니까 십일월까지의 흐름을 보세요. 손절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예, 신세계를 맛봤겠죠. 예, 대부분 아마 바닥에서 다 털렸으니까 다시 잡고 끌고 올라갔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예.